우와. <gasps> 엄마야, 자기야.
네.
이거 호랑이 콩인데?
이거 호랑이 콩이에요?
응.
시뻘건데?
호랑이 무늬같이 생겼잖아요.
아. 그러면 우리 호랑이 마눌님하고 같은 동족 아니야, 이거?
아?
우리 마눌님이 호랑이 마눌님인데, 호랑이 콩이니까 같은 동족인데?
아니, 아닌데. 아닌데.
이게 근데 호랑이 콩이 다른 콩에 비해서 뭐가 좋은 거예요?
응. 뭐, 다른 콩에 비해서요? 그래, 내가 이거 자세히 연구는 안 해봤는데.
아, 그래요? 제가 추측건데 이 호랑이 콩을 많이 먹으면 우리 호랑이 마눌님처럼 기가 왕성해지고 에너지가 넘쳐서 왈왈왈왈 이런 호랑이, 그래서 호랑이 콩 아닌가요?
응, 응, 응. 와.
호랑이 마눌님,
음.
호랑이처럼, 호랑이가 백수의 제왕 아니에요.
음. 음.
그런,
자기 콩이 너무 이쁘게 생겼다.
그러니까 이쁜데, 근데 왜 호랑이라는 이름하고 이게 어울리나?
음. 그냥 그렇게 붙였겠지, 이제 무늬가.
그래? 근데 하여튼 다른 콩보단 좀 있어빌리티로 멋있네.
음, 음. 이게 색깔이 팥 색깔처럼 얼룩덜룩하 그렇잖아요.
야, 자기야, 독수리 오형제다.
예?
1, 2, 3, 4, 5. 독수리 오형제.
음, 음. 독수리 오형제.
짜짜짜짜. 이게 그러면 남자한테 좋은 거예요?
아니, 남녀한테 다 좋죠. 이게 단백질 덩어리니까.
아, 어쨌든 이거 비싼 거죠, 다른 콩보다.
음. 근데 요즘에 한창 이게 제철이거든요.
아,
그래서 내가 이제 이거 한 박스 4kg 사가지고 까서 냉동실에 저장해 놔가지고 밥에 올려 먹고 또 스프도 만들어 먹고 그런 소스도 만들어 먹고 그러면 이제 좋잖아요.
근데 음, 음,
그러니까 이 지금 제철 때는 좀 가격이 그래도 저렴하니까 팩에 들어가 몇 개 뭐 안 들고 이래가지고 뭐 3,000원, 4,000원씩 이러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음,
그래요. 제철 과일, 제철 음식 먹는 게 좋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 중에 포항제철이 최고 좋은 기업이에요.
아, 그런 아재 개그 말고, 너무 재미없, 음,
재미? 재미없어요? 제가 백수생활 지금 5년 차인데요.
음, 음,
아니에요. 백수생활 3년 차죠. 퇴직 은퇴한다며.
음,
사실은 이제 제가 뭐 와이프한테 잘해주는 게 없어서 제가 이제 봉사를 늘 하긴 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하기 싫을 때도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오늘은 제가 특별 서비스를 받았거든요.
무슨 서비스 받았는데요?
그동안 우리가 맛집 탐방하면서 새로 발굴한 그 뭡니까, 그 웅파이에 가서 오늘 또 와이프가 갑자기 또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또 득달같이 달려가가지고 이 더운 날 픽 서비스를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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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락에, 연락에 달려가가지고. 음, 음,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매올 공원에 가서 오전에 아점 데이트를 신나게 또 돗자리 펴놓고 정자에서 웅파이, beef pie, mushroom pie, 보스 파이, 치킨 파이를 맛있게 먹고 돗자리 펴놓고 누워서 놀다가 이제 오후에 일찍 들어와가지고 지금 제가 와이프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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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갈색 머리 염색도 서비스를 또 석 달 만에 받았습니다.
음. 어쩐지 깔끔하게 이쁘게 보이더라.
그에 대한 그 와이프의 수고에 대한 작은 보상으로 제가 이렇게 자청해서 호랑이 마누님한테 밥 세끼 얻어먹으려고 이렇게 제가 호랑이 콩을 까고 있습니다.
응. 아, 음. 잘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콩 요리하면 누가 많이 먹을게?
뭐 우린 자 가위바위보 누가 많이 먹을게?
자기가 먹는다 뭐.
가위바위보. 아, 좋네.
니.
<laughs> 예.
아니 자기야, 그건 그렇고 자기는 왜 맨날 이렇게 옷을 입을 줄 몰라?
옷이 없죠.
그 말이 아니라 이게 단추가 이 와 이리 됐냐고요. 단추 구멍이가 여기 위에 있는데 여기 밑에 여기 짝이 안 맞잖아요.
아, 이게 왜 이래? 이게 베이비지, 그러니까.
아니 맨날 저렇게 옷을 갖다 잘 못 입어. 어떤 때는 뒤집어 입을 때도 있고 어떤 때는 <laughs> 옷이 팔이 팔 나와야 하는 데는 목이 들어가고.
어, 그래? 그러니까 오죽하면 별명이 베이비까. 아, 진짜 왜 그래?
아유 참네.
아, 옷을 하나 제대로 못 입어.
옷을 잘 입어야지. 맨날 저래. 참네. 그나저나 이거 오늘 사명을 떼고 이거 한 박스를 다 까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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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요. 벌써 호랑이 마눌님이 왈왈왈 하잖아요.
나는 그동안에 가서 밥을 하러 가겠소.
네. 네.
동작을 빨리 하시오.
그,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또 늙음하게 안 쫓겨나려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게 좋은 거예요, 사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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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또 이런 재미도 쏠쏠해요.
그래, 또 좋잖아.
또 그리고 오늘 또 우리 와이프는 비밀이 하나 있는데요.
고랑이 콩도 이런 게 있다 하고, 학습도 하고.
저 멀리 물 건너서 뭐가 왔어요.
나? 나는 잘 모르겠다. 나는 이만 끄도록 하겠습니다.